자, 오늘 새로운 문법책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번에 봤던 능률 기본 영어의 자, 이거 확장판이라고 보면 돼요. 이 책은 지금 필수 기본 문법이라는 책으로서 지난번 능률 기본 영어하고 수준은 거의 비슷합니다. 문법이라는 게 자, 이게 뭐 학년이 올라갈수록 새로운 문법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기존에 있던 거 계속 반복적인 부분이니까 자, 이번 책을 통해서 확실하게 자기 걸로 다지기 바랍니다. 문법적 기초가 없으면은 고등학교 내신 영어 딸 수가 없습니다. 특히 주관식, 서술형, 자, 배점 높죠. 자, 이런 부분까지 다 커버되는 부분이니까 정확하게 원리를 알아야 됩니다. 자, 일 단원의 문장의 형식, 문장의 오형식 이야기하는 거죠. 자, 일, 자, 일 형식 보면은 주어 동사로 이루어졌고, 이 형식 주어 동사 주격 보어라고 그러죠. 자, 그러면 삼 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가 들어가고, 사 형식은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오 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인데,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 들어가는 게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네 가지만 들어갑니다. 주격 보어도 보어란 말이야. 목적 보어, 간접 목적어도 목적어고, 그 다음에 목적 보어도 자, 목적 보어입니다. 그래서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 좀 복잡하게 보여도 실제로 들어가는 거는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만 들어가 있습니다. 이걸 보고 뭐라 그러느냐? 문장 성분이라고 그래요. 문장 성분. 자, 그러면 어, 이거보다 중요한 게 있습니다. 문장 성분이 성분이 아닌 거, 이거 자, 확실하게 외우고 있어야 돼요. 문장 성분이 아닌 거. 첫 번째, 부사, 뭐뭐 하게라고 해석되는 엘와이로 끝나는 단어도 있죠. 부사 문장 성분 아닙니다. 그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 자, 이것도 문장 성분이 아니에요. 자, 그리고 수식구조, 꾸며주는 말이죠. 수식구조, 관계대명사 뭐 이런 것들. 문장 성분 아닙니다. 부사, 전치사, 명사, 수식구조는 문장 성분 아니다. 그래서 문장의 형식을 구분할 때 이런 것들은 다 빼고 생각해야 돼. 자, 그래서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 나누는 겁니다. 자, 그리고 품사는 뭐야? 품사. 품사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소속사입니다. 단어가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고유한 소속. 여덟 가지의 소속사로 나눌 수 있죠. 단어의 소속사, 명사가 있고 대명사가 있죠. 자, 그 다음에 동사가 있고 또 형용사가 있습니다. 이 동사, 명사, 대명사, 동사, 형용사. 자, 이게 중요한 품사입니다. 주요 품사고, 그 다음에 부사나 전치사, 자, 감탄사, 어, 접속사 이런 것들은 자, 조금 이제 존재감이 없는 문장에서 빼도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빼도 문장을 성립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나눠서 팔품사를 음, 익혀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문장의 형식에서 일형식 주어 동사로 이루어졌죠. The surprised executive stood 하면은 놀란 자, 그 운영자가 서 이사 일어났습니다라는 거죠. 예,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죠. 얘를 꾸며주는 거는 문장 성분이 아니고. The boy sang in the church choir. choir는 합창단이거든. 그 소년은 노래를 불렀습니다. 교회 합창단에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 문장 성분 아니라 그랬죠. 자, 그리고 빼고 생각하면 주어 동사만 남는 일형식입니다. There were, 자, there로 시작하는 문장 뭐뭐가 있다라고 해석하는 거죠. 유도 부사입니다. 부사기 때문에 이것도 빼고 생각해야 돼. 그러면 a people were in the circle. 이거 전치사 명사 빼도 빼고 생각하는 거죠. 결국에는 주어하고 비동사만 남기 때문에 이런 것도 일형식입니다. 주어와 동사에 각각 밑줄을 긋고 수식어구는 가로로 묶으세요. 자, 주어 동사 bear, 자, appear 이렇게 되죠. 수식어구는 가로로 묶으세요라고 했습니다. 종종 나타난다 이렇게 되죠. In that area, 그 지역에 이렇게 됩니다. The child가 주어고 동사는 ran이죠. To 전치사입니다. 자, to his mother for protection. 이 부분이 이제 수식어구니까 요렇게 가로치는 거고, there 수식어구입니다. 부사는 stands 이게 동사고, 자, 이게 a big oak tree가 주어죠. 그러면 a little way up the road 하면은 길에서 약간 벗어난 곳에서 어, 이게 꾸며주는 겁니다. 이것도. 이 형식은 주어 동사 다음에 주격 보어가 들어가는 건데, 이 보어라는 거는 자, 주격 보어는 특히 주어에 대한 동작이나 상태를 설명하는 거를 보어라고 하는 거죠. 서, 설명하는 거를 우리는 보어라고 그러는데, 일반적으로 주어하고 이 동사 나오고 이 보어가 나왔을 때 어, 뭐뭐는 뭐뭐다 해서 말이 성립되면은 그거는 보어로 봅니다. 특히 비동사가 있을 때 비동사 다음에는 보어가 나와야 되는 거죠. I am a teacher. 비동사 이 뭐뭐 이다니까 자, 내가 선생님입니다. 자, working 일하는 명사 다음에 ing는 꾸며주는 거죠. 중학교에서 일하는 선생님입니다. 주어 동사 보어가 나온 겁니다. 이 형식이죠. All the leaves turned red and yellow. <clears throat> 모든 이파리들이 변했습니다. 빨갛고 노랗게 변했습니다. 주어 동사 나오는 거고, it appears awkward. awkward 어색한이죠. 자, 어색하게 보였다.
그것은 자, 보였다 주어 동사고 어색한이라는 형용사고 그 다음에 out of place 하면은 자, 뭐 자리를 벗어난 부적절한 그런 의미입니다. out of place 부적절하게 보였습니다. 라는 건데 자, 이게 이게 지금 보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She had felt sorry for the new kid. 그 새로운 아이한테 유감을 느꼈다라는 게 전치사 명사 빼고 생각하니까 자, had felt 이거는 have pp 시제죠. 이게 목적어가 아니에요. 그래서 유감을 느꼈다라는 건데 felt라는 건 feel의 과거죠. 자, 이 형식 하면은 주어 동사 보어 가운데서 감각동사를 알아야 돼요. 감각동사는 자, look, smell, 자, taste, 맛이 나다, sound, 들리다, feel, 뭐처럼 느껴지다 이 말이죠. 뭐처럼 보이다, 뭐처럼 냄새가 나다. look, smell, taste, sound, feel 감각동사입니다. 자, 이 중에서 look하고 같은 게 seem 같은 겁니다. 뭐처럼 보이다. appear도 같이 쓰일 수가 있습니다. appear도 감각동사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감각동사 다음에 나오는 게 정해져 있죠. 형용사 나오는 거고 부사는 쓸 수가 없습니다. 이 형식 구조이기 때문에. 그리고 만약에 명사를 쓰려면은 자, 앞에 like를 붙여서 명사 쓴다 그랬습니다. 감각동사 용법. 자, 여기서 잠깐 보면은 우리가 보어가 될 수 있는 거 있잖아. 자, 여기서 주어가 있고 문장 성분에 자, 그 다음에 동사가 있고 주어 동사 다시 문장 성분은 주어, 동사, 목적어, 그리고 보어가 있다 그랬죠. 자, 이 중에서 주어가 될 수 있는 거는 자, 이거 외웁니다. 명사, 대명사, 또 뭐더라? 동명사, 또 주어가 될 수 있는 거는 동명사, to부정사, 그 다음에 that절, 접속사 that절, 관계사 what절, whether절, 자, 의문사절. 이게 주어가 되죠. 명사, 대명사, 동명사, to부정사, that절, what절, whether절, 의문사절. 자, 이걸 입에 붙여야 되는 겁니다. 자, 주어가 될 수 있는 거. 자, 지워서 다시 한번 보면은 주어가 될 수 있는 거는 뭐다? 명사, 또 대명사, 또 동명사, 또 to부정사, 또 that절, 그 다음에 what절, whether절, 의문사절. 자, 이 주어가 될 수 있다 그랬죠. 자, 그리고 또 자, 목적어 될 수 있는 거는 뭘까? 목적어 될 수 있는 것도 똑같습니다. 주어가 될 수 있는 것과 명사, 대명사, 동명사, to부정사, that절, what절, where절, 의문사절. 그러면 보어가 될 수 있는 건 뭘까? 보어. 자, 보어가 될 수 있는 것도 똑같습니다. 명사, 대명사, 동명사, to부정사, that절, what절, where절, 의문사절. 여기다가 보어가 될 수 있는 거는 여기다가 하나 더 형용사 또 보어가 될 수가 있습니다. 형용사 I am smart 이런 식으로. 자, 여기까지 확실하게 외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주어가 될 수 있는 거, 목적어가 될 수 있는 거, 보어가 될 수 있는 거. 넘어갑니다. 자, 그래서 동사와 주격 보어에 각각 밑줄을 그으세요라고 있죠. Are getting 진행형의 동사입니다. 자, 동사 주격 보어는 older 하면은 이게 하루하루라는 자, 시간 부사입니다. 이거는 어, 이게 we are getting older. 우리는 점점 나이를 먹고 있다라는 거죠. Why did you stay late in the classroom? 전치사 플러스 명사 없애고 yesterday 시간 부사 없애고 왜 너는 늦게까지 깨어 있었니? 라는 겁니다. 교실에 남아 있었니? 자, 그래서 주어가 동사와 주격 보어는 동사가 stay고 주격 보어는 late죠. He seemed surprised by her ignorance. 그는 보였습니다. 깜짝 놀란 것처럼 그녀의 무식함에 깜짝 놀란. 전치사 명사 빼버리고 자, 이게 동사가 seemed고 주격 보어는 surprised. 그가 놀랐다. 주어에 대한 설명이 가능하면은 그때는 보어입니다. 그 다음에 동사는 taste가 동사죠. 자, bitter, 쓰디쓴. 왜 자, green tea 녹차가 그렇게 쓴맛이 납니까? 라는 거고. 자, 삼형식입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있죠. 목적어 될 수 있는 것도 아까 자, 명사가 목적어 될 수 있고 대명사, 명사, 대명사, 동명사, to부정사 이런 것들이 목적어 될 수 있다 그랬는데 어, 자, 뭐 별따로 저 어려운 문장은 없습니다. 참여자들은 받을 것이다. 농구공을, 그 티셔츠를. He cannot express himself. himself. 그는 스스로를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의 mother tongue 하면 이게 엄마 혀가 아니라 모국어입니다. 모국어로. He set up the new stereo in the living. 그는 설치했습니다. 새로운 스테레오 하면은 음향 장치 거실에다가 전치사 명사 빼고 생각하는 거죠. 이런 것들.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나온 겁니다. 심한 비가 막았습니다. 우리가 전치사 명사죠. 자, prevent 숙어 나왔습니다. Prevent 자, from ing입니다. 항상 from 다음에 ing 써가지고 A가 ing 하는 걸 막다. Prevent 대신에 쓸 수 있는 거는 keep 동사 쓸 수 있고 stop 쓸 수 있다 그랬죠. 자, A가 ing 하는 걸 막다라는 의미로 사용된다 그랬죠. 요거. 자, 밑에 문제 보겠습니다. 동사구와 목적어에 각각 밑줄을 쓰세요. 자, 동사가 knew, 그 다음 목적어는 that 절이죠. That 절이 목적어 쓰이고 있습니다. 그들은 알았습니다. 그 땅은 비옥하다라는 사실. She looked at, look 자체는 뭐뭐처럼 보이다지만 look at 하면은 이게 쳐다보다 그던 동사 구라고 그랬습니다. 동사 구, 구라는 거는 단어 두 개 이상 붙어서 자 있는 거를 구라고 그랬죠. 주어 동사 관계가 아니면서 단어 두 개 이상 있는 거를 우리는 이게 이게 동사 구입니다, 이게. 그래서 목적어 herself죠. 전치사 명사 없애고 he couldn't put up with가 동사 구입니다. 참다라는 거거든. 이거는 보다라는 거죠. 쳐다보다. Look 자체는 뭐뭐처럼 보이다지만 look at 하면은 뭐뭐를 보다입니다. Discomfort 불편함을. 자, 이게 목적어죠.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This painting reminds 상기시키다 나에게. 자, 이거 목적격이니까 목적어겠죠. 전치사 플러스 명사, 전치사 명사 다 빼버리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삼형식 구조는 주어 동사 목적어가 나오는 거다. 사형식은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죠. 그 중에서 자, 간접 목적어는 거의 사람이고 뭐뭐에게, 뭐뭐를, 사물 이렇게 되는데 문장 전환하는 게 중요하다 그랬죠. 사람을 끝에 썼을 때, 사람을 끝에 썼을 때 전치사를 하나 쓴다 그랬습니다. 이때 전치사 쓸 수 있는 건 뭐더라? 세 가지죠. 뭐다? 사형식에서 자, of가 있고 of는 마지막에 쓰자. 자, of가 있고 그 다음에 to가 있고 for가 있죠. to를 쓰는 거는 동사가 뭐더라? Give, send, tell. 자, tell, teach, show, lend죠. 물론 이거 말고도 다른 것도 있습니다. 제일 많이 나오는 거. 어, 일단 순서대로 적어봤습니다. 그 다음에 for 나오는 MBC 개판이라고 그랬죠. Make, buy. 그 다음에 cook, get, find라 그랬습니다. 전치사 for 쓰는 거. 음. 그 다음에 of 쓰는 거는 ask 동사였죠. 물어보다라고 할 때 넘어갑니다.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 뭐뭐에게라고 해석되는 거, 직접 목적어는 뭐뭐를로 해석되는 거 밑줄을 그으세요. I will lend you 너에게 그 돈을 이렇게 되죠. Just this once 단지 이번 한 번만 그 돈을 빌려줄게. Who taught 이게 동사죠. 누가 가르쳤냐? Both of you 이게 간접 목적어 니들 둘 다에게 how to play 방법을 의문사절도 의문사도 이제 목적어 될 수 있습니다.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입니다. She convinced, 확신시켰다 또는 설득했습니다. 나에게. 자, 확신해 주었습니다. 그녀가 정직하다는 거. that절도 목적어 될 수 있죠. The manual, 그 설명서는 보여줍니다. 알려줍니다. 당신에게 자동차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알려줍니다. 의문사절도 목적어 될 수 있습니다. 자, 오형식입니다. 이번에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 들어가는 건데 아까 주격 보어는 주어에 대한 설명 들어간다 그랬죠. 자, 뭐뭐는 뭐뭐다. 목적 보어는 목적어에 대한 설명입니다. 목적어를 설명해줘. 뭐뭐는 뭐뭐다. 목적어하고 이거하고 둘이, 자, 이거 얼룩말이 시원하다. 그죠? 얼룩말이. 자, 그다음에 어, a thin ray of sunlight, 얇은 햇빛이 triangular glass prism 하면은 삼각형 유리 프리즘에 떨어지다. 자, 이것도 목적어에 대한 동작 설명입니다. 자, 그래서 목적 보어에서 목적 보어도 보어니까 아까 보어가 될 수 있는 거는 뭐라 그랬지? 자, 주어나 목적어 될 수 있는 명사, 동명사, to부정, 명사, 대명사, 동명사, to부정사, that절, what절, whether절, 의문사절 더하기 또 뭐라 그랬어? 형용사도 보어가 될 수 있다 그랬습니다. 맞죠? 그래서 cool이라는 시원한이라는 형용사 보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명사, to부정사도 보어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자, 우리가 많이 보던 거죠. saw 하면은 뭐의 과거다? see의 과거잖아. 보다. 자, 이거 냄새가 나다. 냄새를 맡다라는 겁니다. smell 감각동사 이 형식에 쓰일 수도 있지만은 뭐뭐처럼 냄새가 나다. 자, smell 뭐뭐 냄새, 뭐뭐를 냄새 맡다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자, 이 감각동사입니다. 감각동사 다음에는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나 ing 쓰는 거죠. 자, 감각동사가 아니라 지각동사라고 그러죠. 지각동사. 지각동사 다음에는 목적어 다음에 to를 쓰지 않고 동사 원형이나 또는 동사에 ing를 붙인다 그랬습니다. 자, 이게 출발점이고 그 목적어가 목적어가 사물이잖아. 목적어 사물이라면 뒤에 사물은 동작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물 목적어라면 뒤에 수동의 의미를 가지는 과거 분사 붙이는 겁니다. 지각동사라도 사물 목적어 피피. 자, 이거 중요한 개념입니다. 나는 봤습니다. 그 집이, 자, 불태우는 게 아니죠. 불태워진 것을 봤습니다. 자, 이게 사물이니까 과거분사 들어간 겁니다. 그리고 사역동사가 있었죠. 사역동사. 세 가지 대표적으로 have와 make와 let이었죠. 사역동사는. 자, 뭐뭐 하게 하다죠. 사역동사로 쓰였을 때. 그리고 let은 허락하다죠.
사역동사 다음에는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죠. to 안 붙입니다. 맞죠? 자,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준사역 동사도 있었죠. 준사역 동사는 help 동사입니다. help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 유일한 동사입니다. 영어에서 준사역 help 목적어 to. 자, 문제 보겠습니다. 목적어와 목적 보어에 각각 밑줄을 쓰세요라고 돼 있죠. 밑줄을 그으세요. The child had. 자, 동사 다음에 있는 게 목적어죠. 그의 temperature. 자, 이건 목적어 사역 동사가 나왔지만은 목적어가 온도라는 사물이잖아. 온도가 자, 사물이니까 과거분사 들어갑니다. 목적 보어에서 온도가 재어지도록 했다라는 거죠. No one can make him. 자, 목적어가 him이죠. 목적격. 자, 사역동사입니다. make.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그대로 들어갔죠. 목적 보어. Do the work, do the work. 그가 그 일을 한다라고 말이 되죠. 온도가 재어진다라는 거. 목적어에 대한 동작 자, 또는 상태를 설명하면은 그게 목적 보어입니다. Did you hear your name? 너는 들었냐? 너의 이름이 불리워지는 거. 이것도 목적어 사물이죠. 이름이 부르는 거니까 아니죠. 부르는 게 아니라 불리워지는 거니까. 자, 사물이니까 동작을 받으니까 과거분사 들어갑니다. 지각동사 다음에 사물 목적어 다음에 피피. 선생님이 encourage 하면은 자, 용기를 주었습니다. 나에게 또는 격려했습니다. encourage 격려하다. 목적어는 me죠. 자, 내가 에세이를 쓸 것을 목적 보어입니다. To write essays 목적 보어. I saw some little fish. 자, 몇몇 작은 물고기들이 수영하는 걸 봤습니다. 자, 이게 목적어가 some little fish가 목적어죠. 자, 목적 보어는 뭡니까? swimming이죠. 자, 물고기들이 수영한다니까 연못에서. 자, 이렇게 해서 자, 일단 이 형식, 문장의 형식에 대한 설명 마무리하겠습니다. 뒤에 자, 이제 마무리 문제 직접 풀고 쌤한테 자, 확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페이지 잠깐 보세요. 리뷰 테스트 있죠. 다음 문장이 몇 형식인지 쓰고 자, SV, S가 주어고 그 다음에 V가 동사입니다. SC 주격 보어고 그 다음에 O는 목적어죠. 아이오는 간접 목적어입니다. 디오는 Directive Object에서 직접 목적어를 나타내는 거고 오씨는 목적 보어입니다. 이거는 Objective complement라고 그랬죠. Subject고, 자, verb고 subjective complement고, 자, 이거는 object 목적어고 indirective object, directive object, objective complement에서 자, 이 용어를 다 축약한 거죠. 몇 형식인지 쓰고 문장 성분을 구분하세요. 자, one of 문장 성분이라는 거는 어떤 품사가 문장에 맡고 있는 역할인데 아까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라고 그랬죠. 문장의 제일 앞에 나오는 명사가 주어입니다. 자, 문장 성분 구분하라고 했죠. One of her friends. 자, 이게 주어입니다. Called 전화를 했습니다. To invite her 그녀를 초대하기 위해서 점심에 초대하기 전치사 명사 빼버립니다. To 자체가 뭐뭐 하기 위해서거든. 자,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되는 to 부정사는 부사적 용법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빼고 생각합니다. 문장 성분 아니죠. 그래서 이거는 일형식입니다. 주어 동사만 남게 되죠. 그 다음에 tolerance allows the world to flourish. 자, 이게 tolerance 인내심이라는 것은 동사 허락합니다. 세상, 자, 동사 다음에 목적어 나왔죠. 세상이 <clears throat> 세상이 번성하다라는 거죠. 번성하다, 세상이 번성한다. 목적 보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형식입니다. Also, give your children a spec. Give 동사 나오죠. 자, 이거는 명령문이기 때문에 주어가 생략된 겁니다. 자, 주어 생략된 거지 주어가 없는 건 아니야. 명령문은. 당신은 또한 주어라. 당신의 아이들에게 특별한 가방에 음, goodie 하면은 특별한 goodie, 자, 제품 가방, 제품이 있는 가방을 주어라 이 말이겠네. 자, 그래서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고 you가 주어고 give가 동사고 간접 목적어고 아이오고 어, 그 다음에 디오죠. 그래서 사형식입니다. 이거는. 자, as you watch, 자, fleas jump and hit 이게 벼룩이거든. 어쨌든 이거는 접속사가 들어갔단 말이야. 접속사 주어 동사는 문장의 주인이 아니야. 접속사가 없이 주어 동사 나오는 게 주인이거든. Something very interesting becomes 이게 주어 동사네. 자, something very interesting. Something이 주어고 becomes가 동사고 obvious가 주격 보어죠. 에스씨라고 하면 돼. 주격 보어. Obvious는 분명한, 명확한 형용사입니다. 형용사도 보어될 수 있다 그랬죠. 자, 그래서 이거는 이 형식입니다. 네가 볼 때 벼룩들이 점프하고 hit the lid 뚜껑에 부딪히는 거 볼 때 아주 흥미로운 일이 어, 명확해집니다. 명확해집니다. 그 다음에 they also believed that 그들은 또한 믿었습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가 지금 that절을 믿었습니다. 라는 거죠. 쭉쭉쭉 쭉쭉.
That절이 이제 문장을 받기 때문에, 문장을 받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전체가 다 목적어입니다. 삼형식이죠. 요거는. 자, 독해 지문에서 학습한 어휘의 뜻을 쓰세요라고 돼 있죠. 자, 이따가 독해를 조금 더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뜻을 셈하고 보겠습니다. 지금 하면서 외우세요. 자, 앞에 나온 독해, 독해 문제 풀어야 되는데 나오는 독해입니다. 나오는 단어들입니다. Burst into laughter. Burst가 뭐 터뜨리다 이 말이거든. 그래서 이거는 웃음을 터뜨리다. 한번 적어보세요. Personality 하면은 자, personality 성격을 나타내는 거고 이 번부터 봐야 되겠네. Appearance 하면은 외모입니다. Appearance 외모, personality 성격. 사 번의 tolerance는 tolerance 관용이라고 그러죠. 관용이라는 게 뭔가 참고 넘어가는 거, 인내심이라는 의미로도 쓰입니다. 그러면 regardless of 이거 중요하죠. Regardless 뭐뭐와 상관없이, 상관없이. 자, 적으면서 익힙니다. Fairness, fair play 할 때 그 fair입니다. 그래서 공정성이죠. 공정성. Consideration 하면은 배려입니다. 배려. Consideration. 이거 왜 그래? 어. 어. 자, attention span 하면은 이게 관심 집중이죠. 집중 기간입니다. 그 다음에 challenging 하면은 도전적인. 그 다음에 bring along 하면은 자, 뭐뭐를 가지고 가다라고 보면 되고, destination이 뭐였더라? 목적지입니다. 목적지. 그 다음에 goodie 하면은 아까 나왔던 것 같은데 십이 번은 어, 매력적인 것이란 뜻이네. 매력적인 것. 자, 그다음에 십삼 번에 observe 하면은 관찰하다 라는 거고, predictable 하면은 십사 번 예상할 수 있는, take off는 뭐더라? 십오 번에 take off 뭐뭐를 벗기다 또는 비행기가 이륙하다라는 의미로 또 쓰입니다. 자, 십육 번 condition 하면은 뭐, 어, 훈련시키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길들이다. 동사로서. 물론 조건, 상태란 뜻도 되죠. 조건화하다는 거니까. 그 다음에 십칠 번에 나타내다, exhibit, exhibit 보이다, 전시하다.
자, 십팔 번은 tendency 하면은 경향 또는 성향을 나타내는 거고 이십 번에 on average는 뭐야? 평균, 평균으로 라는 부사입니다. foretell 하면은 예상하다죠. 예언하다. 자, 미리 말하는 거거든. foretell이. prevail 하면은 우세하다. 만연하다라는 한자말이 있는데 illusion 하면 환상입니다. 다 적었습니까? 자, 오늘 동영상 여기서 자, 일 강 마무리하겠습니다. 남은 문제 해결하기 바랍니다. 수고 많았습니다.